이제 중이 국사, 이제 기말법인데, 요거 국사를 한국사 처음부터 해서, 그죠? 역사원에서 흥선대원군 전까지 배우고 세계사까지 조금 배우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요거 반절하고 요거 반절하고 세계사는 빼든지 시험 끝나고 조금 하든지 빠르게 나가든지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럼 한국사가 더 중요하니까 세계사까지 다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들어갈 수도 있다. 그죠?
네.
근데 중삼에 들어가면 흥선대원군부터 이렇게 근현대사까지 해가지고 이게 좀 더 어려워요. 복잡하고 새로운 게 많아서 중삼에는 이렇게 배웁니다. 근데 중이 여기 보면, 자, 정치에서 붕당, 붕당은 뭐 정당, 정당, 정당으로 되어 있는 건데 왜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조 전랑이 뭐냐면 이호, 예봉, 형공 이렇게 육 조가 있어요. 이, 호, 예, 병, 형, 공. 이는 관리, 호는, 호는 지포니까 세금, 예는 예식, 병은 병사, 형은 형벌, 공은 공사. 이해됐어요?
네.
이런 육 조가 있는데 이 육 조 중에서 이 조 장관이 있어요. 장관. 그걸 이 조 판서라고 그래. 장관에서 쭈르륵 해서 제일 쫄병까지 있죠.
네.
여기서 한 오 급, 현재 오 급 공무원 정도 되는 사람이 이 조 전랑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뭐냐? 이 조는 뭐냐? 관리를 임명하는 거야. 임명. 임명, 관리를 관리하는 거야. 어느 자리에 가는가를.
네.
그래서 처음 자리를 저쪽 변방에 하면 계속 변방에서 맴돌고, 처음 자리를 중요 자리를 하면 그걸 배웠으니까 거기서 승진하죠.
네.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첫 번째 관리들, 여기 첫 자리. 그러니까 라인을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추천을 해요. 이조 전랑이.
네.
관리를, 하급 관리를, 여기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을. 그러면 어떤 사람은 병조에 들어가면 병조를 쭉 타고 가겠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첫 자리가 어디인지 되게 중요하겠죠.
네.
그게 이조 전랑이 한다고.
네.
전랑은 관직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임명해서 이조, 이조 전랑을 판, 정승 판서들이 임명할 때 우리 편 쪽을 하면 이조 전랑이 새로운 관리들 들어올 때 우리 편은 좋은 자리 주겠죠.
네. 네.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조 전랑을 어, 어느 편이 더 갔느냐 했을 때 처음에 이렇게 동쪽과 서쪽, 동쪽과 서인으로 동쪽 파벌하고 서쪽 파벌하고 나뉜 거야. 지역에 따라서. 왜 지역에 따라서 나뉘냐면 이쪽 동네에서 같이 공부하는 거야. 같은 학원에서, 같은 서원에서. 스승이 같아. 그럼 같은 파벌 되겠죠?
네.
그래서 동서인으로 분리된 거야. 그게 언제야? 선조. 이제 선조 아들이 이제 광해군이죠. 근데 이제 임진왜란 때도 역할도 하고 그랬는데 나중에 임금 하다가 쫓, 인조 때에 인조 반정으로, 반란 정치로 인조. 신하들이 인조를 임금으로 모시면서 뭐라고요? 광해군을 쫓아낸 거야.
왜 쫓아냈냐면 얘는 중립외교야. 중립외교. 그러면 뭐랑 뭐랑 중립이었냐? 아? 명나라하고 금나라하고. 금나라가 지금 세지고 있죠?
네.
금이 세지고 있는데 명나라 편 들어야 된다고 그러죠, 사람들은. 왜? 선조 때 임진왜란 때 도와줬다고. 근데 명나라 편 들었다가는 금나라가 쳐들어온다고.
네.
왜 니네 명나라 편 들어 그러면서. 그래서 중립외교를 했어. 그때는 북인 정권이야, 북인. 그러면 어, 북인은 어떻게 됐냐? 요 동서에서 동서에서 여기 남북으로 또 갈려 있어. 여기 북쪽. 경상북도, 경상남도. 이해되세요?
네.
어? 자, 그런 상황에서 인조가 인조 반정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명나라 왜 중립하면 명나라의 얘가 아니다. 금나라 배척해라. 금나라 배척해라 하고 서인이 명분을 되게 중시하는 거죠.
네.
서인이 정권을 취득했어요. 됐어요?
네.
그러면서 효종 때 이게 뭐라고요? 허생전에 나오는 이완대장부터 해가지고 북벌 정책 실시하라고.
네.
이해돼요?
네.
어? 그래서 북벌 정책. 그럼 북벌할 때는 뭐라고? 북쪽에 있는 정벌하자는 거지.
네.
근데 실제적으로 안 됐죠. 자, 그러면서 자, 붕당이 만들어지고 뭐라고 여기서는 처음에는 동사죠, 동사. 맞아요?
네.
그러면 요 동인이 남북으로 또 갈려졌죠.
네.
그런데 남북으로 갈려지다가 인조반정되면서 서인이 차지했죠.
네.
서인이 차지한다가 북벌 정책을 하고 여기에서 남인도, 근데 북인이 여기서 몰락했으니까 서인 플러스 남인으로 등용이 됐지만 나중에 또 남인이 몰락을 하죠.
네.
남인 대립하다가. 그래서 서인이 또 노론소론이 되죠.
네.
그러면 노론소론 대립 엄청나게 또 되죠.
네.
그래서 탕평책 하죠. 그죠? 그러다가 세도정치로 가문정치로 되죠. 됐어요? 자, 현종 때는, 현종 때는 예송 논쟁. 예송이 뭐냐? 아, 송은 보내는 거고 예의를 다해서 보낸다는 거야. 일 년 상할까, 삼 년 상할까 이런 거.
네.
사람이 죽으면 장례를 장례식 하면서 옛날에는 삼 년 동안 집을 짓고서 거기서 뭐 지키고 했다고. 이해돼요?
네.
그래 효자라고 했다고.
네.
그럼 상을 그렇게 삼 년을 할 거예요? 일 년을 할 거예요? 그럼 삼 년이 정식이야? 일 년이 정식이야?
삼 년이 정식이잖아.
네.
오래 하니까.
네.
그러니까 삼 년을 한다면 이 사람은 정식 아들이다. 이런 얘기고, 일 년을 하면 서자다. 이런 뜻이죠.
음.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야.
네.
됐어요? 음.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어? 대립이 계속, 이게 예송 논쟁이라고. 간단하게 알았어요?
네.
어, 송 보낸다. 예, 예를 들어서 죽은 자를 보낸다. 예송 논쟁. 그래서 일 년 상할까 삼 년 상할까. 오케이?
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노론 소론 대립하고, 그죠? 이제 노론이 집권했어. 마지막으로 이제 노론. 노론이 집권하고, 그러다가 탕평책되고. 자, 현종 때는 예송 논쟁, 현명한 죽은 자에 대한 예. 숙종 때는 뭐라고요? 이렇게 막 익숙해졌어, 정당이. 그래서 환국정책, 막 서인, 남인, 노론, 소론 분리되고 난리도 아니었어. 경종 때는 완전히 이제 대립하면서 경고가 오고, 영정조 때는 탕평책. 근데 노론, 노론이 너무 세지니까 탕평책. 순헌철. 그죠? 영정, 순헌철. 그때는 세도정치. 됐어요?
네.
음. 자, 저번에 한번 했었죠. 이거 붕당.
네.
또 하는 건데. 다음. 그래서 영정종 때는, 영정조 때는 탕평책, 탕탕평평, 호탕하게, 평, 평등하게. 그죠? 그래서 탕평책. 영조도 그렇고 정조도 같이 실시했네.
네.
근데 영조는 뭐라고요? 영조는 <clears throat> 지나친 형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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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그죠? 형벌을 할 때 막 사지를 찢어 죽이는 뭐 이런 악, 악한 형벌 이런 거 하지 말고, 신문고 때려.
네.
그러면 수, 무슨 얘기인지 들어줄게 이런 거. 됐어요?
네.
그다음에 균역법도 저번에 했었죠. 균역법 실시해서 군포를, 어? 군포를 내게 하고, 그제?
네.
어. 모자라는 건 뭐라 그랬어? 어, 선무군만 보, 뭐 다른 건 어세, 어염세, 염세 뭐 이런 거 내고, 그 부분이죠.
네.
자, 속대전, 속오래의, 속대전, 경국대전, 속대전, 이게 법률책이고, 속오래의 동국문헌, 동국의 문헌, 우리나라의 문헌, 글, 좋은 글 모은 것 같고, 속오래의는 그 예식하는 방법 이런 거 적은 것 같은데, 속오래의 한번 찾아볼까? 속오래의 지침서, 조선후기 지침서, 왕명을 받들어 편찬했다. 제사, 다섯 가지 제사. 국조속오래의. 됐어요? 예의를 지켜서 다섯 개 예절이거든요. 예절, 의식. 됐어요? 목판본으로 어? 제사 지내고 뭐 예절, 예식하는 방법. 됐어요?
네.
속오래의. 또 뭐 찾아볼까? 속오래의. 동국문헌비고.
동국문헌비고. 뭐라고요? 동국문헌비고. 한국의 문물제도, 우리나라, 우리 동국의 문물제도. 조선의 정치, 경제, 문화의 각종 제도와 문물을 분류해서 정리했다. 됐어요? 동쪽 나라의 문물에 대해서 정리했다. 됐어요? 음. 동국문헌비고. 동쪽 나라의 문물. 이걸 뭐라고요? 제사 예식. 속대전은 법률. 건국대전, 속대전. 대전통편도 법률. 동문희고, 탁지지. 이건 호조에서 세금 걷는다고 그랬죠? 규장전운, 동문희고. 동문희고도 찾아봐. 동문희고. 대일관계 교섭문서래. 동문희고. 조선후기. 대청나라와 일본. 일본하고 협상한 문서. 동문희고. 됐어요?
네.
동문희고는, 동문희고는 청나라와 일본의 협상문서. 탁지지그는 세금 내는 거고. 규장전은 규장전운. 규장전운은 이덕무의 운자, 운서, 운, 운. 신의 시. 어? 이규보가 시, 이덕무 등이 편찬한 한자 운서. 됐어요?
네.
어? 여기에는 서영보, 남공철, 이서구, 이가환, 성대중, 유득공, 박제가 등이 교열하고 편했다. 뭐 이렇게 나오네. 어정은. 옥편은 사전이고, 전원 옥편. 됐어요?
네.
규장전은. 자, 그러면 다시 규장전원은 뭐라고 해요? 이덕문의 편한 시, 탁지지는 세금, 동문이거는 뭐야? 휘날리는 외교, 청나라 일본하고. 됐어요?
네.
대정통편은 법전, 동국문화는 뭐야? 경제, 우리나라의 문물, 제도. 소굴의 이름 뭐야? 제사. 속대전은 법률. 됐어요? 자, 규장각은 얘 장서를 모아놓은 집 연구하고, 장용영은 용사들이 모여있는 병영.
네.
됐어요?
네.
화성은 뭐라고요? 수원 화성, 수원에 있는 성.
네.
군사 요새, 군사기지성. 됐어요?
네.
자, 중농학파는 농사를 중시하고 중상학파는 상업을 중시합니다. 상업. 그래서 여기는 북학파. 자, 그런데 둘 다 중농학파, 중상학파 실학이에요, 실학. 실학파. 실사구시 실학. 실사구시 이용구생의 실학이에요. 그럼 실학은 뭐야? 실질적인 학문이잖아.
네.
그러면 요 실학은 왜 태동했어? 유학을 했더니 탁상공론으로 이론만 하니까 실제 생활에 대한 학문을 몰락한 양반을 중심으로 실질적인 학문이 필요하다 해서 하는 거지.
네.
농업 문제야. 농업 문제랑 토지제도. 여기는 상공업이랑 상업. 북쪽에는 청나라니까 북학파, 청나라. 됐어요?
네.
여기는 유수원, 홍대영, 박지원, 박제가. 됐어요?
네.
어떻게 외워야 돼요? 유홍박박. 뭐라고요?
유홍.
유홍박박이에요. 유홍박박. 얘는, 얘는 수원이죠. 수원. 유수원.
네.
얘는 뭐라? 유형원이네. 한자 차이네. 그죠?
네.
요거는 뭐야? 유희정. 유희정. 유형이정. 이렇게 할까? 유형이죠. 유형. 유형. 유형이, 유형이 정약. 유형이 정해졌어. 이렇게 외웠어요?
네.
유형이 정해졌어. 유형원은 농민에게 일정한 면적, 똑같은 면적을 농민한테 줘라. 이익을 영업전, 어, 이익을 봐야 되니까 영업전을 줘라. 근데 매매는 하게, 하지 말게 해라. 팔지는 못하게.
네.
정약은 공동소유하고 공동경작해라. 그래서 공동분배해라. 오, 정해진 대로, 약속한 대로 공동소유, 공동경작, 공동분배. 됐어요?
네.
이익은 뭐라고요? 영업전, 영업을 하게 해라. 근데 매매는 안 된다. 자, 영업전은 뭐야? 농가가 일정 농지를 정비하면 그거를 자기가 먹고 살게, 이익을 발생하게.
네.
유형원은 뭐라고? 유형이 딱 정해졌어. 유형은 농민에게 일정한 면적. 됐어요?
네.
응?
네.
더 자세하게 해야 돼요. 뭐 유수원, 홍대영, 박지원 이렇게 하는데 이거보다. 근데 외울 때, 처음에 외울 때니까 전체적으로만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됐나요?
네.
자, <clears throat> 안정복. 어우, 정복했네. 동쪽 역사예요. 동쪽 동사. 단군부터 고려말까지. 됐어요?
네.
자, 유득공. 유득공은 발해공이야. 아, 득, 이득에서 공이 발해. 발해가 있으면 이득이죠.
네.
어, 이득되는 공, 발해공. 발해의 역사. 그래서 남쪽 나라는 신라, 북쪽 나라는 발해. 발해. 남북공.
네.
자, 한치우는 해동. 해동도 우리나라 역사야. 그 비교했네, 그럼. 그지? 역사책을. 자, 이건 역사서고, 지리서. 이중환은 택리지. 택, 아, 지리구나, 지리. 지리를 선택한다. 정상기로 정상적으로 동국지도. 오, 최소 백리를. 백리를 정상적으로 한자로 축소해서, 정상적으로 축소해서 만들었네. 오늘날 지도처럼. 김정호 대동여지도는 알죠?
네.
유명하지? 대동여지도? 영화도 나왔는데.
되세요? 네. 김정호. 신경중은 훈민정음을 해석한 거. 유희는 언문은 한글이야. 한, 한글로 만든 잡지 언문지.
네.
자, 허준 알죠? 허준? 네. 동의보감. 그 다음에 이제만은 사상의설. 사상의설이 뭐냐면 물이 있으면 물 위에 나무가 자라고 나무에 불이 나고 불이 모여서 재가 되고 가운데는 흙이 있고 뭐 이렇게 체질이 이게 오행이야, 오행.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강하고 어떤 사람은 이게 강하고 어느 사람은 이게 강하고 이게 어떤 사람은 이게 강하다는 거야.
네.
이해되세요?
네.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오행에 따라 사상에 따라서 처방이 처리돼서 달라지는 의설. 진맥해갖고 아 너는 태양인이야, 너는 소양인이야 이런 거 들어봤지?
네.
아, 넌 태음인이야 이런 말 들어봤지?
네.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
어? 자, 세도정칠. 왕실과 혼인을 관계를 맞아서 세도가들이 가문이. 그래서 왕비, 그러니까 왕비, 왕비요, 그죠? 왕비 가문. 이게 세도가가 된 거야. 순조, 철종, 순헌철. 뭐라고요?
순환.
순헌철이요, 헌철. 순헌철. 순수하게 헌, 쇠네. 쇠락했네. 육십 년 동안. 안동 김씨, 풍양 조씨. 이게 대표적이라는 거지. 자, 안동에 사는 김씨들, 풍양에 있는 조씨들. 이게 왕비 가문이라고. 그러니까 왕비 가문에서 이렇게 봐. 할아버지가 왕을 이렇게 결혼했어. 안동 김씨랑 왕하고 어떤 여자랑. 근데 또 여기 외가에 있는 또 다른 여자랑 또 왕하고 결혼했어.
네.
근데 요 두 명이 전부 다 뭐라고 A의 자손이야.
네.
그러면 A가 여기서는, 여기서는 얘기를 하면 여기 해지. 친척벌이지.
네.
그지? 완전히 할아버지지. 그러니까 뭐라고 못하는 거야. 그게 왕비들로 이렇게 연결이 계속된 거야. 한 집안에서 계속 왕비를 먹는 거야. 왕권이 약화되고 뭐 왕비 집안에서 외척이, 이게 외척이라고. 외척들이 맘대로 하고 다 팔아먹어. 관직도 팔아먹고. 그러니까 삼정의 문란이 발생한데 그 삼정의 문란, 그럼 삼정의 문란도 한번 봐야죠. 꼭 나오니까 삼정의 문란. 자, 정자자, 정자.
네.
세 개의 정이야. 전정, 밭이야, 밭. 군정은 군대야. 환정은 되돌려받는 거니까 환곡 같은 거야. 쌀 빌려주는 거, 환곡. 이게 다 부정부패라고 했대.
네.
에? 자, 이렇게 봐봐. 전정은 뭐야?
밭에서, 밭에서 세금을 걷는데 존재하는 토지에다 밭 걷고 토-, 토지 땅이 있으면 무조건 더 수타라고. 그러니까 군역은 뭐야? 군정이라. 군정. 백골을 내서는 죽은 사람이야. 음. 죽은 사람한테도 군 분포 내놔. 죽었는데요. 말 내놔. 뭐 이래. 황구첨정은 황구는 노란 잎인데 어린이거든.
네.
근데 못 가지.
네.
군포 내놔. 애기라 못 가는데요. 근데 내놔. 백골첨정 알겠어? 네. 백골첨정, 황구첨정, 백골징포 뭐라고 죽은 사람한테. 황구는 뭐라고? 어린이. 자, 환곡은 뭐야? 환정. 원래는 쌀 빌려다 주면 조금 받아야지. 적당하게. 근데 막 몇 배로 받아. 그게 높은 이자야. 고리라고, 고리. 이해됐어요?
네.
응? 이 삼정의 문란이 돼서 이 삼정의 문란, 전정도 있죠. 삼정 문란 다른 걸로 볼까? 전정 뭐라고? 세금 걷는 거. 군정 뭐라고? 군포. 환곡 뭐라고? 환정. 양곡 대유에서 받아주는 건데 이걸 너무 많이 뜯어먹었다고.
네.
이해됐어요?
네.
삼정, 전세, 군포, 환곡. 됐어요?
네.
전세는 이렇게 봐봐. 풍흉에 따라 걷었죠. 이렇게. 풍흉에 따라. 풍년, 흉년.
네.
근데 이렇게 되니까 부담이 너무 많이 되니까 풍흉에 따라 안 하고 싹 해서 고쳤죠? 그게 엊그저께 수업한 거 아니야? 여기 정리한 거? 나랑? 어디 갔어? 이거잖아.
맞아요.
삼정의 문란을 해서 요건 뭐야? 전정. 그지?
네.
어? 이거는 균역법은 군정, 군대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어? 환곡하는 거. 이렇게 해서 계약한 거야. 대동법으로.
네.
영정법, 대동법으로. 영정법은 전세잖아, 전세. 풍흉에 따라 된 거를, 풍흉에 따라 된 거를 이렇게 풍흉하지 말고 그냥 일결당 얼마큼 내 이렇게 통일해 주는 거야. 못 뜯어먹게.
네.
이거는 대동법은 토산물 내는 거 바꿔주는 거고.
네.
이것도 세금이요, 집에다가. 균역법은 군정. 그제?
음.
그 다음 또 뭐 있어? 여기에서 어? 환곡 안 되게. 됐어요?
네.
어? 균역법으로 줄였다 그렇게. 이 필을 일 필로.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환곡도 나중에 고구려 진대법이나 이런 것처럼 사창제로 다시 바꿔가지고 고리대 하지 말게. 오케이?
네.
삼정의 문란 알겠어요?
네.
세도정치. 왕의 신입아바 왕거리 가는 이거 만동김씨 풍양조씨들이 세도가들이 삼정의 문란을 가져왔다. 이거 봐, 세도가들이 막. 알았어요?
네.
어? 엄청나게. 됐어요? 자, 홍경래가 이건 북쪽 지방에서 난 거야. 이렇게 평안도 지방에서. 세도가들도 있지만 탐관오리가 탐욕한 관리들이 전부 다 뭔가 뜯어먹고 막 그러니까 발생한 거야. 이건 북쪽 지방, 함경도. 이건 남쪽 지방, 경상도니까. 이 관리야, 우병서 관리. 백낙신이라는 사람이 착취가 아주 심해가지고 유계춘이라는 망한 양반이 농민들하고 같이 아, 좀 제발 좀, 음?
네.
이렇게 착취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안 받아들이고 두드려 팼겠지.
네.
그러니까 봉기 일어난 거야. 그래서 확산된 거야. 춘헌철, 철종이니까 마지막이지.
네.
세도정치계. 여기는 평안도 사람들이. 얘도 몰락한 양반이야, 홍경래가. 근데 광부나 품팔이꾼까지 다 참여해서 얘 평안도 사람 왜 이렇게 자꾸 차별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해되세요?
네.
그래가지고 북쪽 지방 청천강 이북까지 마을 이렇게 우리나라 이렇게 있으면 요, 요만큼 점령했어. 근데 나중에 싸우고 실패해가지고 다 몰락했지.
네.
됐어요? 여기는 홍경래가, 홍경래가 강력하게 힘을 가졌고, 여기는 유계춘이 주도를 했지만 농민들이 섞여서 했기 때문에 진주 농민이라고 그러고 홍경래난이라고 하는 거지. 됐어요?
네.
이제 너무 탐관오리나 탐관오리, 탐욕한 관리, 오염된 관리요. 탐욕한, 오염된. 대항하다가 불만을 드러난 자각운동이지. 됐어요?
네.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종교, 여러 종교가 생겼습니다. 예언할 사랑은 정감록은 이거 정시야, 정시. 정도령, 정시가 이씨왕조가 망하고 정도령이 들어온다. 이거 지금도 있어, 정도령. 어, 세종시 쪽에 응? 정도령 된다. 그리고 세종 그래서 어, 뭐 왕도가 생겼다 뭐 이런 거. 정감록이야. 미륵불은 미래에 오는 부처님이야. 새로 오는 미륵불. 중생은 중생이 보통 사람들이야. 스님들 말고 어리석은 모우, 그 보통 사람들, 일반인, 중생.
네.
일반인들을 구제한다, 구해준다.
후천개벽이란 것은 이렇게 돼서 지구가 이렇게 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대, 요즘 세상이. 그래서 이제 멸망을 하면 새로운 세, 새로운 세계가 오는데 이게 후천세계고 이게 선천세계고 지금이고 이건 선, 지금 현 이건 후천세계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예를 들어 기독교로 치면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부처님이 미래 부처님이 온 다음에 세상 뭐 이런 게 후천개벽이야. 멸망하고 새로운 세상이 일어나니까. 무속은 무당이고. 천주교는 처음에 실학자들이 학문으로 연구했어. 근데 이제 정조 때 이승훈이 처음으로 세례를 받고 교회도 만들고 점점 점점 양반이나 중유로 여성으로 확대되고. 근데 이제 문제는 유일신 사상이라 제사를 못 지내. 어, 유일신이야. 제사는 귀신한테 제사 지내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제사를 안 지내고 물건만 차려놓고 그냥 응? 묵념만 해. 기도하고. 인간평등 내세워 사상주상, 내세사상. 그러니까 다음에 태어나는 거. 순조 때 대대로 박해하고 교세 확대되고. 동학은 기성은 기존에 있던 이미 기성복, 이미 있던 종교에 불만했고 외세가 위협하니까 최제우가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하면서 민간신앙, 유교, 불교, 도교, 교리 이렇게 다 합쳐가지고 한국적으로 새로 만든 거야. 그냥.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민중, 민중, 중생, 중생을 구제하기 위한 사회운동으로 해서 사람이 곧 하늘이다, 만민이 평등하다. 그럼 난리 났겠지, 양반들이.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요 평등하다, 뭐 이거는 뭐야, 기독교에서 받아들였겠죠.
네.
유교, 불교, 도교 오, 있는데 뭐 어쨌든 만민평등, 외세, 반외세, 외세를 배격하자. 그런데 이제 교조는 이게 교주의 교주, 최, 최초의 교주, 최제우. 그러니까 이제 최제우잖아. 만들었는데 처형됐어. 그래서 교조 신원운동 막 일어나고 이 교조가 죄가 없다는 걸로 인정해주세요 하는 운동도 일어나고 막 여러 가지 일어났지.
네.
되세요? 동학, 예언사상, 천주교 이렇게. 정리후는 예언사상, 천주교, 동학. 이거보다 이 십구 세기 말고 또, 또 그 후반기에는 또 되게 다양한 종교가 또 나타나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이렇게 탕평책 영조, 영조, 정조 다 동국문헌비고 찾아봤죠?
네.
동국문헌비고가 뭐야? 우리나라 경제제도 이런 거 찾아봤잖아.
네.
영정도 규장각 뭐라고? 학문 연구하는 책 장서 있는 거.
네.
수원 화성 했잖아 이렇게.
네.
강영영. 샘푼 신문제 동요 공명첩 양반 여기다 쓰면 양반이 되는 거야.
응, 첩지. 돈 주고 팔고, 농어, 중농학파, 중상학파. 맞지? 음. 실학 됐다 그랬잖아. 그다음에 국학, 여러 가지. 서민문화, 한글소설, 추사체, 이런 간단한 거 정치 문란에서 세도정치 됐다 그랬죠?
음.
예언사상, 미륵신앙 이런 거 나오죠?
음.
천주교, 동학, 인내천 지금 했죠?
음.
그러니까 지금 뭐 한 거야? 홍경란, 임술농민, 진주농민 했죠?
음.
유계춘, 응?
음.
지금 뭐 한 거예요? 이거 한 거야, 이거. 스크랩.
음.
시험범위. 이거 정리한 거야.
네.
됐어요?
음.
자, 여기까지.